헝그리앱TV.
verrying의 독특한 그래픽을 바탕으로 한 하드코어 액션 플랫폼 게임 갓챠보이가 구글플레이를 통해 정식으로 출시됐습니다. 갓챠보이는 단순한 게임 방식에 비해 까다로운 난이도를 보유한 하드코어 액션 플랫폼 게임인데요. 상자에 들어있는 임의의 무기를 이용해 용에게 잡혀간 공주를 구하기 위해 떠나는 갓챠보이의 활약을 담고 있습니다.
상자에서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자신 있는 무기가 나온 가챠보이의 이제 심정을 나타내는 말과 이제 뽑기라는 의미의 가챠가 있어요. 이제 랜덤한 무기를 뽑았다라는 의미의 가챠에 이제 이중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정한 높이로 뛰는 고정 점프가 아닌 중력과 가속도로 인해 바뀌는 점프로 다이나믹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고요. 개성 있는 특징을 보유한 캐릭터와 랜덤으로 등장하는 공격 무기, 플레이를 한층 까다롭게 하는 공격 횟수 제한 등 일반 캐주얼 게임에서 느끼기 힘든 고난이도의 플레이로 유저들을 사로잡습니다.
못 깰 것 같은데 깰 수 있는 그런 난이도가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싶네요. 그 밖에도 뭐 랜덤한 무기가 나오는 횟수 제한이 걸린 무기라든가 아니면 중력값을 받는 점프력이라든가 여기까지가 가챠보이의 가장 큰 특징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트로풍의 픽셀 그래픽으로 독특한 게임 화면을 경험해볼 수 있는 갓챠보이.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다면 여러분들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헝그리앱TV.